네, 안녕하십니까. 14일, 10월 14일 화요일 화요 정키호테 화요 영어 한마디. 오늘은 외국공항에서 비행기를 타실 때 departure, 출발한다고 그러는 건 이제 departure라고 합니다. 외국공항에서, 한국에서 뭐 비행기 타실 때는 우리나라 말로 다 이렇게 그 항공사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도 해주고 그러니까 별 어려움이 없지만, 외국에서 또 항공기를 탈 때는 한국인 여직원이 안내를 해주는 수도 있고 외국 항공기를 탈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에서 항공기를 탈 때 쓰실 수 있는, 쓰셔야 되는 간단한 영어 한마디를 오늘 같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공항에서 이제 짐을 내려서 하면 이제 그 우르르 그 porter들이 이제 오죠. 뭐 혼자 이렇게 가방을 끌고 가셔서 하셔도 되지만, Porter들이 짐이 많고 그러면은 이제 porter들이 와서 뭐 이렇게 짐을 착착 챙겨줘서 이제 이렇게 가니까 그 porter한테 이 짐을 싣고 어디로 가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이제 take this baggage to the Swiss Air counter, please. Take 날라 this baggage, 이 짐들을 take this baggage 어디로? To 어디로? Swiss Air counter, please. Take this baggage to the Swiss Air counter. 스위스 항공 카운터로 갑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팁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가실 때 뭐 어느 공항이나 이렇게 그 잘 보드가 잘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이제 아, 루프트한사는 7번 카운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지만, 뭐 혹 혹시 루프트한사 카운터를 이제 찾아가실 때는 그 안내소나 뭐 사람들한테 Where is the Lufthansa counter? 루프트한사 독일 항공사죠. Where is the Lufthansa counter? Where is the KLM counter? Where is Korean Air counter? 이렇게 물으시면 됩니다. Where is Lufthansa counter? 이제 그 데스크로 이제 묻는 거죠. 가면 이제 뭐 이 비행기가 제때 뜨느냐 늦는 거나 아니냐 그러면 Will this flight leave on time? On time, 제 시간에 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Will this flight, 이 비행기가 this flight가 leave on time, leave 뜨느냐 on time 제때. Will this flight leave on time? 제 시간에 뜨나요? 이렇게 이제 카운터에 물어보시면 되죠. 뭐 또 뭐 delay 된다 그러면 how long will be delayed? How long delay? Delay 되는 게 이제 지각한다, 늦춘다, 뭐 늦어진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How long 얼마나 지체가 되죠?
짐이 많다. 짐이 많아서 이제 그 짐값을 내야 된다 그러면 how much is the excess baggage? Excess baggage, 초과되는 짐입니다. Excess baggage charge. How much is the excess baggage charge? 초과 요금이 얼마죠? 뭐 비행기에서는 이제 복도 쪽에 앉는 게 상석입니다. 복도 쪽 이렇게 네 좌석이 있고 이제 양쪽에 복도가 있으면 가운데 끼어 앉으면 뭐 화장실을 가더라도 아이 미안합니다. 좀 뭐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복도 쪽에 앉으시는 게 상석 <laughs> 뭐 좋은 자리죠. 그래서 창가에 앉으셔 봐야 밖에 뭐 하얀 구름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래도 창가에 앉으시고 싶으면 window seat please, window seat please. 복도 쪽에 앉는 게 좋습니다. 저는 항상 복도 쪽을 좋아하는데 aisle side, AISLE, A3 아니라 aisle이라고 있습니다. Aisle side please. 복도 쪽으로 주세요. 좌석이 있으면 window seat please, window seat, window side please. 또 aisle seat, aisle side please. 이렇게 창 쪽, 복도 쪽으로 부탁한다. 시트나 뭐 사이드나 뭐 똑같습니다. 시트는 자리라는 뜻이고 사이드는 이쪽 저쪽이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이제 요거를 제가 항상 부탁을 드리는데 소리를 내서 반드시 소리를 내서 혀와 입술을 움직이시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한 서너 번씩 요 간단하게 적어놔 드렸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부담 안 되실 겁니다. 조심하실 거는 우리 지하철을 탔을 때 지하철 정거장에 붙어있는 표지판만 잘 보면은 누구한테 묻지 않고도 사실 찾아갈 수 있습니다. 지하철이 그렇게 잘 돼 있죠. 우리나라 지하철이 그 파리의 그 지하철 시스템을 도입을 했기 때문에 안내라든가 이런 거 아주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하철이. 마찬가지로 외국의 선진국의 공항도 표지판만 잘 쫓아 보면은 게이트를 못 찾거나 뭐 카운터를 못 찾거나 뭘 못 찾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당황하시지 마시고 외국 공항에 가서 말이 안 통하더라도 사인을 잘 보십시오. 그러면 아, 내가 탈 비행기가 몇 번 카운터에 있구나. 또 카운터에서 boarding pass 탑승권을 끊으신 다음에도 어떻게 어떻게 가라고 표시가 다 있으니까 몇 번 게이트는 요리 가고 저리 가고 그걸 잘 표지판만 잘 살피면은 게이트 등을 못 찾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탑승하실 때 시간은 항상 넉넉하게 1시간 정도를 비워야 안전합니다. 항상 1시간 전에 그 탑승구를 찾아 놓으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혹시 모르는 사람이 뭐 이렇게 웃으면서 접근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짐을 맡아달라고 그래도 절대로 그걸 맡아주시면 안 됩니다. 감옥 가는 지름길입니다. 또 탑승 전에 시간이 남으신다고 그래서 또 기내에서 뭐 이렇게 지금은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 맥주나 뭐 포도주 이렇게 위스키 한 잔 이제 주잖아요. 근데 뭐 한두 잔 더 달라 그러면 또 더 주기도 합니다만은 탑승 전이나 기내에서 절대 술을 많이 하시면은 아주 직사하게 고생합니다. 예. 뭐 난 소주 한 병 먹어야 얼큰해. 그런데 비행기에서는 반입니다. 반. 반 먹으면 얼큰합니다. 이 기압이 낮기 때문에. 또 이제 탑승하시기 전에는 그 나라 현지 돈을 이렇게 쓰시다가 잔돈이 남을 거예요. 그거는 가능하면 다 달러나 내가 갈 나라 유로나 이렇게 바꾸시든가 완전히 다 써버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시원찮은 나라 돈 가지고 잔뜩 있어봐야 쓰레기밖에 안 되고 쓸 일이 없어요. 동전이라든가 뭐 이런 거 뭐 하다못해 거기 누굴 이렇게 도와주는 다 시원찮은 나라 달러나 유로가 아닌 나라의 돈은 가능하면 현지에서 다 털어버리시는 게 마음도 깨끗하고 짐이 안 됩니다. 부탁을 드리는데 이거 화장실에서 여기 6문장을 해놨습니다. 반드시 한 3번쯤만 반복을 해놓으시면 이 다음에 크게 써먹으실 일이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